안녕하세요. 那我们一起做一下练习题 연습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大家请翻到第238页 238페이지 같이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다 푸셨겠죠? 저랑 같이 정답이 맞는지 확인하는 시간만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 쇼핑하자. 근데 쇼핑하자라는 말은 그냥 제가 임의로 넣어놓은 거고, 우리 함께 이렇게 좀 둘러보자. 이 거리를 한번 둘러보자. 뭐 이런 표현인데요. 자, 한번 요렇게 여기가 예쁜지 저기가 예쁜지 한번 보자 할 때는 그 단어를 어떻게 말했었죠? 我们 사실 쇼핑하자 여러 가지 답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교재에 나왔던 건 我们逛街吧 였고요. 정말로 물건만 사는 거면 我们뭐 买东西,我们去买东西吧 또 가능은 해요. 근데 逛街 하면 여기도 좀 보고 저기도 좀 보고 우리가 얘기하는 정말 물건 사는 쇼핑 또 이렇게 보기만 하는 것도 쇼핑이니까 전부 다 포괄해서 逛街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我们逛街吧.好, 그리고 마음에 드는 데가 있어. 근데 아직 문이 안 열려 있는 거예요. 청소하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똑똑. 죄송한데 몇 시에 문 여세요? 제가 오픈하면 다시 와가지고 꼭 여기 구경하고 싶은데 몇 시에 문 여세요? 몇 시? <laughs> 죄송해요. 몇 시? 너무 말을 많이 했어. 몇 시 오픈하세요, 문을? 几点开门? 맞아요. 几, 몇 시는 点 o'clock이었죠? 几点开门? 문을 열다 라고 쓰면 되고요. 반대말은 关门이었어요. 几点开门? 몇 시 오픈하세요? 자, 세 번째 거 볼게요. 자, 일단 갔는데 자꾸 이렇게 말부터 걸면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저는 먼저 한번 쑥 훑어본 다음에 도움이 필요하면 요청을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볼게요 라고 얘기하고 편안하게 쇼핑을 이어갈게요. 好, 잘하시고 있어요. 我先看一看好吗?我先看一看.我先看一看. 그럼 정중하게 저 일단 둘러볼게요. 나중에 제가 질문할게요. 我先看一看好吗? 자, 그 네 번째는 이 옷 혹은 이 신발 혹은 이 안경 뭔가를 한번 제가 착용해봐도 될까요? 제가 한번 이걸 입어봐도 될까요? 시도해봐도 될까요? 라는 표현으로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하고 되게 쉽게 질문 한 번만 해보세요. 可以试试吗?可以试试吗?可以试试吗? 그리고 여러분 이게 입으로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말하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可以试试吗? 好, 입어봤다? 다试试. 근데 좀 큰 것 같아. 근데 여기 조금은 요 안에 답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큰 거는 뭐 크다, 따 다 아니까 상관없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보여요.
Looks like 그래 보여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완벽하게 작은 건 아닌데 좀 그런 것 같아 라고 얘기할 때 그렇죠. 우리 초롱제이님 말씀하신 것처럼 好像,好像 그런 것 같아요. 好像有点大,好像有点大,好像有点大,好像을 써서 조금 둘러갈 수 있어요. 완벽한 의견은 아니지만 그래 보인다고 할 때 好像有点大,好像有点大 라고 쓰시면 되고요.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好像 아마 그래 보여. 자, 그 여섯 번째는요. 입어봤더니 다른 것도 있는지 좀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있나 없나 한번 해볼게요. 있나 없나? 있나 없나? 있나 없나? 있나 없나? 라고 질문해보세요. 왜냐하면 문장 끝에 마가 없으니까요. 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 질문하시면 되고요. 혹은 有别的吗? 라고 하셔도 같은 문장입니다. 여기 있는 문장 끝에 마가 없으니까 정반 의문문으로 물었네요. 그쵸? 有没有别的?有别的吗? 자, 그리고 이제 가격을 한번 물어볼게요. 아유, 잘하고 있어요. 우리 NQ님도 잘하고 있고요. 자, 얼마예요? 가격을 물어볼게요. 자, 요거는 약간 외국인 전용 표현이긴 한데 얼마예요? 라고 정직하게 또박또박 물어보려면 多少钱 이렇게 물어요. 근데 이러면 눈탱이 맞을 수 있어. 그래서 요거는 그냥 这多少,这多少 이렇게 물어보는 게 눈탱이 맞을 확률이 적다라고 안내해 드렸었고요. 자, 多少钱보다는 这多少 혹은 多少钱,多少钱 이건 베이징의 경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最低多少钱 제일 싸게 얼마 해줄 건데 까지 알고 계셔야 좋을 것 같아요. 最低最低 최저 최저 多少钱까지 알고 있어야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好. 자, 그리고요. 이제 좀 깎아달라고 애교 한번 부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8번에 있는 거는 便宜 싸다예요. 근데 좀 그렇게 해달라고 해볼게요. 요즘 나 혼자 산다의 김연경 씨 그 키 크신 농구 선수 그분이 이거 되게 많이 쓰시는 말이던데 그분이 해도 귀엽더라고요. 왠지 안 깎아주면 A 속공 막 할 것 같지만 그래도 귀엽게 便宜点,便宜点, 만약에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 RR 발음을 많이 쓰는 곳에서는 便宜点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두루두루 쓸 수 있는 便宜点,便宜点으로 넣었어요. 그쵸? 요거는 북방으로 올라갔을 때는 便宜点도 괜찮습니다. 便宜点,便宜点,便宜点. 好. 자, 그리고 9번 볼게요. 자, 요거는요. 실제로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 그냥 저는 여러분한테 扫码라는 QR코드를 스캔한다는 표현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요 페이지에 넣어놨어요. 이게 알고 있으면 너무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요 페이지인데요. 我要扫码付款.我要扫码付款.扫码는 왜 알고 있어야 하냐면 요즘 중국 결제 시스템은 거의 이게 대세예요. 그리고 위챗 친구를 맺을 때도 다 扫码 해서 QR코드로 위챗 친구를 맺고요. 그리고 심지어 기차를 예매하고 개찰구를 들어갈 때도 티켓에 扫码를 해서 들어가요. 그래서 扫码라는 표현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넣어놨어요. 보통 결제할 때는 당연히 이렇게 그냥 하면 돼요. 굳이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표현을 알고 계세요. 扫码. 그리고 付款이 돈을 지불하겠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돈 냈어요. 근데 회사에 증빙을 해야 돼. 영수증 받아볼까요? 핑인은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진짜 빠르고요. 그리고 이 교재를 사주시면 안 될까요? 솔직히 이게 지금 180번째 강의인데 영상 180개 봤으면 요 13,000원 정도 딱 여기 투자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딱 제가 다 적어놨어요. 핑인도 적어놓고 QR코드는 뭔지, QR코드로 스캔하다는 뭔지 다 적어놨어요. 요 얼마 안 해요. 요 13,000원이요. QR코드로 사주세요. <laughs> 请扫码付款. 자, 그리고 영수증 달라 할게요. 我要发票.我要发票.我要 나는 원해요. 发票 영수증을 이라는 표현입니다. 我要发票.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发票는 뭔지, 收据는 뭔지, 小票는 뭔지 구분해 드렸거든요. 걔는 요 해당 영상을 건너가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1번 넘어갑니다. 11번. 물건을 샀는데 이건 음식은 아니에요. 음식은 아니고 예쁜 핸드크림을 샀어. 근데 이걸 포장을 할 거예요. 그러면 请 잘 포장해주세요. 잘 포장해주세요. 라고 해볼까요? 포장 되게 발음 비슷한데 포장 발음 진짜 비슷해요. 포장 일성으로 포장해주세요 하시면 돼요. 请包装好,请包装好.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식당에서 음식 남은 거를 포장하는 거라면 그거를 그냥 두 글자로 打包라고 해도 괜찮아요. 打包 얘는 식당에서 음식 남은 거. 그리고 핸드크림 예쁜 거 포장할 때는 请包装好라고 쓰셔야 돼요. 두 개가 아예 상황이 달라요. 包装,包装. 그리고 병음은 이 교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병음은 이 교재에서 확인해 주세요. 강의는 다 무료잖아요. 그쵸? 이거 책 팔아도 저는 홈런볼 한 개도 못 사 먹어요. 칸초 정도? 자갈치 한 개 사 먹을 수 있나? 그럴 거예요. 자, 그럼 밑에 볼까요? 교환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볼 거예요. 교환이라는 건 내 물건은 주고 다른 걸로 바꿀 때 이제 교환하는 거. 아예 돈 투해하고 물리는 거 말고 교환만 해볼게요. 아, 우리 꿈틀크 반응 속도 장난 아니야. 可以换货吗?可以换货吗? 라고 쓸 수 있어요. 可以换货吗? 마지막 마 앞에 있는 이 글자가 안 외워지면 그냥 可以换吗?可以换吗 정도로 말씀하셔도 알아는 들을 거예요.
근데 못 알아들은 척 할 수도 있어. 바꿔주기 싫어서. 자, 13번 볼게요. 자, 12번까지는 전부 다 쇼핑할 때 쓰는 말이었고요. 13번부터 20번까지는 친구랑 같이 爱好, 취미에 대해 얘기할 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취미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야 13번 문장에 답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취미가 무슨 취미가 있어요? 우리 꿈틀크님 정답 나왔어요. 有什么爱好?有什么爱好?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자기 취미 하나씩 얘기했었죠. 有什么爱好? 어떤 취미가 있습니까? 有什么爱好? 자, 그러면 교재에 있는 이 그림 속 이 친구 취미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기 소파에 딱 누워가지고 안정적인 자세로 테레비 보고 있는 이 요 친구 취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저는 한국 드라마를 즐겨봐요. 근데 그거를 아주 자주 볼 때는 사랑할 애자를 쓴다고 했어요. 소루이님 1등. 我爱看韩剧.我爱看韩剧.韩国电视剧 줄여서 韩剧.我爱看韩剧。你们爱看韩剧吗？对，韩剧。有什么爱好？我爱看韩剧。 그리고 즐겨본다라는 표현 대신에 그냥 좋아한다라고 말하려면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다 드라마는 집에 TV가 없어서 아프리카 TV밖에 못 보고요. 주말에 한 번씩 영화 보는 걸 좋아해요. 我喜欢看电影,我喜欢看电影,我喜欢看电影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5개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를 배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배울 학자의 간체만 딱 쓰시면 뭔가를 배운다라는 취미 활동을 얘기하실 수 있어요. 저는 뭔가를 배워요. 지금 여러분들은 学汉语 하고 계시는 거고 수영을 배우고 있으면 我学游泳,我学游泳,我学游泳. 저는 수영을 배우고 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남자분들 많이 다니는, 요즘은 또 헬스클럽 다 여자분들도 되게 많죠. 살 빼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건강해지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트레이너분이 멋있어 다니시는 분도 계신데 헬스클럽을 다니면 일단 간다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건신방에 간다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패턴이 아닌데 초롱제니님 혼자 너무 빨라요? 자, <laughs> 나는 헬스클럽에 다녀요 라고 하려면 아, 제가 뭐 하나를 빠뜨렸구나. 빠뜨린 김에 그냥 빠뜨릴게요. 여러분 다 아시는 걸로 하고 저는 헬스클럽에 다녀요 할까요? 我去健身房. 맞아요. 健身房이 헬스장이고요. 去는 그게 갔다 왔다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다닌다라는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아, 치우미가 빠졌구나. 1, 2, 3, 4, 5, 6. 아, 6번이 빠졌네요. 죄송해요.
빠진 김에 여기 답은 다 써 있어요. 그리고 19번 넘어갈게요. 저는 어학을 같이 할 파트너를 찾아요 라고 하려면 파트너는 伴. 공부 열심히 해서 딱 伴 나누는 거니까 사업 잘 됐을 때 나누는 건 伙伴. 그 다음에 공부해서 언어 해가지고 나누는 거는 언어의 伴 나누는 거라서 뭐라고 했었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我找 나는 我找 누구? 我找 나는 찾고 있어요. 我找旅伴我找旅伴我找旅伴我找旅伴 나는 찾고 있어요. 旅伴 어학 파트너를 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 취미예요. <laughs> 저는 종종 책을 읽어요 라고 쓸 건데요. 저는 자주, 종종 책을 읽어요 라고 표현하시려면 이제 마지막에 조금만 힘내세요. 加油加油.我经常看书我经常看书라고 쓰시면 저는 经常看书 책 본다. 常常도 물론 괜찮습니다. 너무 좋아요. 대신 常常,经常은 부정할 때는 좀 바꿔 쓰셔야 돼요. 经常은 부정할 때 不经常을 쓰면 되지만 常常은 부정할 때 不常常 하면 안 돼요. 不常까지만 쓰셔야 돼요. 不常. 여러분 솔직히 책 별로 안 읽으시잖아요. 总是는 어때요? 总是는 always예요. 언제나, 항상, 늘. 얘는 often이에요. 자주, 종종. 그래서 빈도가 总是는 언제나, 항상, 늘. 그래서 어떤 문장에 어울리냐면 妈妈总是爱你. 엄마는 언제나 항상 너를 사랑해 할 때는 总是. 그 다음에 가끔 저는, 가끔은 안 되지. 종종 저는 영화를 봐요. 종종 저는 커피를 마셔요. 같이 언제나 할 수는 없지만 그 빈도가 높은 편일 때 经常,常常을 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이제 하시면 我们做完了练习题 연습 문제를 다 푸신 거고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10챕터에 폰하고 인터넷 할 때 많이 쓰는 용어들, 문장들 같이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好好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챕터에서 만날게요. 偶尔을 언제 쓰나요? or 웬열, or 웬열 뭔가 가끔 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or when, or 웬열. 그래서 예를 들면 我偶尔去中国 나는 때때로 sometime 중국에 가. 때때로 가. 그 일이 매일매일 있으면 偶尔 하지 않겠죠. 그래서 때때로 가끔 정도의 표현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好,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辛苦了，下次见。